안녕하세요. AI, 머신러닝, 딥러닝. 와, 진짜 요즘 어딜 가나 들리는 말이죠. 뉴스에서도 나오고 뭐 주변에서도 다들 얘기하고요. 근데 막상 그래서 그게 정확히 뭐가 다른 건데? 라고 누가 물어보면 좀 애매하고 헷갈릴 때가 많잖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아주 깔끔하게 정리해드릴게요. 이 세 가지 개념이 서로 어떤 관계인지 마치 그 러시아 인형 마트리오시카처럼 하나씩 착착 열어보면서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드디어 마트리오시카의 마지막 인형을 열어볼 시간입니다. 가장 안쪽에 숨어있는 가장 작지만 어쩌면 가장 강력한 핵심! 머신러닝의 여러 방법 중에서도 특별히 우리 인간의 뇌를 본떠서 만든 기술, 바로 딥러닝입니다.
딥러닝도 머신러닝의 한 종류예요. 그런데 아주 특별한 방법을 쓰죠. 바로 우리 뇌가 작동하는 방식을 따라하는 거예요. 우리 뇌 속에 수많은 신경세포, 뉴런들이 서로 연결돼서 정보를 처리하잖아요. 그걸 그대로 흉내내서 인공신경망이라는 걸 만든 겁니다. 말 그대로 기계한테 우리 뇌랑 비슷한 구조를 만들어주려는 시도라고 생각하시면 이해가 빠를 거예요.
왜 이름이 딥러닝, 즉 깊은 학습일까요? 바로 이 인공신경망의 층이 아주 깊게 여러 겹으로 쌓여있기 때문이에요. 이게 어떻게 작동하냐면요. 마치 우리가 아기 때 세상을 배우는 과정이랑 비슷해요. 처음엔 그냥 단순한 선이나 점, 가장자리 같은 것만 인식을 해요. 그러다 다음 층으로 넘어가면 그 선들을 조합해서 아, 이건 동그라미네, 이건 뾰족한 귀 모양이네 하고 좀 더 복잡한 형태를 알아보고요. 그리고 더 깊은 층으로 갈수록 이 모양들을 다 합쳐서 마침내 아하, 이건 고양이구나 하는 최종 결론을 내리는 거죠. 단순한 특징에서 시작해서 점점 복잡하고 추상적인 개념으로 학습의 깊이가 깊어지는 겁니다. 우리가 열광했던 알파고, 그리고 지금도 매일 쓰고 있는 챗GPT가 바로 이 딥러닝 기술의 대표적인 성공 사례입니다. 정말 대단하죠. 하지만 딥러닝이 무슨 마법 지팡이는 아니에요. 단점도 분명히 있습니다. 일단 어마어마하게 많은 데이터를 밥으로 줘야 제대로 작동하고요. 또 하나는 가끔 얘가 왜 이런 결정을 내렸는지 그 이유를 설명하기가 어려울 때가 있어요. 이걸 블랙박스 문제라고 하는데요. 마치 수학 문제는 기가 막히게 잘 푸는데 어떻게 풀었냐고 물어보면 그냥요 하고 대답하는 학생 같달까요? 좀 답답할 때가 있는 거죠.